여기는 충남 공주시에 있는 금강철교입니다. 금강철교? 예. 여기에도 걸어오네요. 이곳은 차가 다닐 수 있는 곳과 보행자가 다닐 수 있는 one way입니다. One way. 한쪽으로만 차가 일로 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흰색 운동하시는 분이 걸어가고요. 블박차 천천히 가다가, 근데 뭔가 보여요, 저기에. 좀 뭘까? 가보겠습니다. 뭐가 있는데? 어? 사람이 넘어가요. 뭐 하려고 거기에 떨어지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붙잡았어요, 붙잡았어요. 붙잡았어요. 예. 아, 이제 한 발짝만 더 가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붙잡았어요. 아, 붙잡고 둘이서, 아저씨 이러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아유, 안 돼, 안 돼, 나 힘이 더 안 되겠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까 지나갔던 그분, 걸어갔던 분이 그분한테 저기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지금 이분은 혼자서 다리에 힘이 풀리고, 아이고, 이거 또 놓치면 안 되는데, 또 내 경찰에 119에 또 신고도 해야 되겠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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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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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분은요, 지금 저분이 저기서 떨어지면 이제 바깥에 난간이 없어요. 저기 발판 조금 있고 떨어지면 그만입니다. 근데 아까 그분, 아까 내 운동화 신고 하던 분이 와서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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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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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끌어올리면 되는데 발이 걸렸다, 발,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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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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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추. 아이고. 아니, 저분은요, 한 40대 좀 술을 드신 상태였대요. 그래서 저기 좀 앉히시게 하고요. 네, 앉히시게 하고, 아, 좀 진정시키면서, 아, 아이고, 아이고, 그러시면 안 되죠. 네, 그러면서, 아, 참, 여기서요. 와, 이때 얼마나 다급했을까요? 예, 다리, 나 혼자서는 안 돼, 안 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 이 동생분이 제보해 주셨는데요. 누나와 매형이 지나가다가 강으로 떨어지려고 하는 저분을 구하셨답니다. 그리고 119가 도착할 때까지 계속 이렇게 옆에서 같이 누나가 울어주시면서, 네, 그리고 안전하게, 네, 119 대원이 와서 인계하고 지나가셨답니다. 아, 아무리 힘든 세상이지만 그래도요. 그래도 용기를 내셔야죠. 그리고 매형, 그리고 누나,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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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 생명을 구하셨습니다. 만약에 여기서요, 10초만, 아유, 1초만 늦었어도 1초만. 자, 여기 올라가잖아요? 올라갔어요? 자, 더, 이제 돌아서서, 자, 이제 돌아서서, 그러는 순간에 붙잡았습니다. 와, 진짜 1초만 늦었어도, 아이고. 참 안타깝기도 하고, 그리고 아름답기도 하고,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 철교에서 뛰어내리려고 하셨던 저분은 아직까지 살만한 세상 용기 내십시오.